뮤지신은 흉선과 미주신경을 자극하여 T세포의 생성에 도움이 되는 음악 기반 디지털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음파 진동기를 활용한 뮤지신 치료를 흉선 부위에 자극할 경우 흉선의 기능 활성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뮤지신에서 개발한 음악 컨텐츠는 미주신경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면역 조절 기능을 회복시키고 오장육부의 기능을 돕습니다. 뮤지신 음파 진동기를 통해 자극한 흉선 부위는 그림과 같은데요. 이 부위는 미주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흉선이 위치하는 부위에 뮤지신 음파 진동기로 자극을 하게 되면 흉선을 활성화시키는 효과와 더불어 오장육부의 기능을 조절하는 미주신경을 활성화시키는 효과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암 환자에게 널리 처방되는 흉선 관련 면역 증강제와 함께 사용할 경우 T세포의 생성에 보다 도움이 되며 오장육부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뮤지신의 음파 치료는 매우 효과적이면서도 안전하게 미주신경을 자극하여서 암 환자의 면역 기능 관리, 항암 부작용 케어, 수술 후 회복 관리 등 암 환자와 관련된 다양한 보존적 치료에 응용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매우 빠르게 자율신경을 안정화시켜 환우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해 줌으로써 몸과 마음을 편하게 이완시켜 보다 빠른 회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